샬롬, 사랑하는 우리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2022년 3월 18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좋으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빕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레위기 11장 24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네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네게 부정하니라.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 중 이것들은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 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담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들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부터는 정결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뿐 아니라 사체에 접촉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큰 원칙을 살펴보면 이러합니다. 짐승의 사체를 단순히 접촉하면 저녁까지 부정하며 사체 운반의 경우에는 단순 접촉이 아니라 더 심하게 접촉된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옷을 빨아야 했습니다. 저녁까지 부정하다는 말은 단순히 저녁까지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말이라기보다는 레위기 17장이나 22장 등의 경우를 생각해 본다면 아마도 부정해진 그 사람이 몸을 씻어야 한다는 것을 포함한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씻고 옷을 빨고 나서 정결한 상태로 복귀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큰 원칙을 말한 이후에 여러 가지 짐승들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규정을 정해주고 계십니다. 우선 굽이 갈라졌으나 완전히 갈라지지 않은 짐승 또는 새김질을 하지 않는 짐승의 주검은 모두 부정합니다. 그래서 접촉할 경우에 부정하게 되지요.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 말하자면 개나 고양이 같이 굽이 없는 동물들입니다. 이들의 죽음, 이들의 사체도 부정하고 접촉할 경우에는 부정해집니다. 또 29절 이하에는 8가지의 기는 동물들의 사체에 대한 규정이 나옵니다. 두더지나 쥐, 도마뱀 종류들에 대한 것인데 이들의 사체를 만지는 것도 부정하지만 이들의 사체가 접촉되는 물건이나 기구들도 부정해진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들 사체가 접촉되는 물건이나 기구들 중에 나무 그릇, 또 옷, 가죽, 자루는 저녁까지 물에 담그면 다시 정결해지고 진흙으로 만든 물건, 그러니까 질그릇, 화덕, 화로 이런 것들은 즉시로 깨뜨려야 했습니다. 물과 관련되어서 샘물이나 고인 웅덩이, 아마 이 고인 웅덩이라는 것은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웅덩이를 말한다고 생각되는데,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 물의 경우에는 부정해지지 않습니다. 사체가 종자에 묻으면 정하지만 물이 묻어있는 상태로 사체에 접촉하면 부정합니다. 먹을 만한 짐승이 죽었을 때에도 주검에 접촉하거나 그것을 먹으면 또한 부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41절 이하를 보면 기어다니는 짐승은 가증하기 때문에 먹을 수 없었습니다. 사실 이런 많은 경우들을 하나로 꿰어서 이것이 원칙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정하고 부정한 짐승을 나누는 것에 대해서도 성서학자들뿐만 아니라 문화인류학자, 생태학자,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해석을 시도했지만 명쾌하고 일관적인 답을 얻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확히 그 어떤 구별되는 원칙은 모른다고 해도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한 중요한 교훈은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45절 이하에서 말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과 같이 거룩함을 추구해야 하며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규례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이제는 삶의 방식을 일러주시고 그리고 그 가르침을 따라서 살아가도록 요청하신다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방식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토대로 그것을 따르면서 살아가야 하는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까다로운 법을 주셨고 또 삶의 어떤 선택과 운신의 폭이 줄어들었다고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가정에 부모가 있어서 자녀를 잘 양육하기 위해서 허용할 것과 금지하는 것을 구별시키고 훈육을 하듯이 어떤 한 공동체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는 그런 표시로서 지켜야 할 그런 규칙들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시다는 거죠. 바꿔 말하면 이런 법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특별한 관계가 맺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주어졌다는 것 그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가 맺어졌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런 관계에 있기 때문에 말씀을 따르고 지키고 숙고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정하고 부정한 것, 이런 규례들을 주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경직되게 만들 것이거나 혹은 더 선택의 폭을 줄여가는 그런 일들이라기보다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한 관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는 표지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정결한 짐승, 먹을 만한 짐승이라고 할지라도 생명이 떠나게 되면 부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떠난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정하지 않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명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나 사체 이런 것들을 터부시하거나 경원시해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는 하나님이 바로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노예의 땅 애굽에서 탈출시켜서 구원과 자유와 해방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이심을 오늘 정결함과 부정함을 알려주는 이 단락에서도 결론처럼 제시되고 또 그 내용을 상기시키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은혜의 하나님, 해방의 하나님은 무엇보다 생명을 주시는 분, 생명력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계시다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부정한 자가 정하게 되는 길을 보여주시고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부정하게 된 사람은 그냥 그 상태로 계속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흐르고 몸을 씻고 또 옷을 빠는 것을 통해서 다시 정하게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규례들 속에서 어떻게 하면 부정하게 되는가를 가르치는 것 못지않게 도리어 어떻게 정결함으로 회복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즉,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회복의 길을 열어서 그 백성이 하나님을 닮아 거룩해져가는 길을 열어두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음식과 사체에 대한 말씀뿐 아닙니다. 우리의 삶 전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규례를 주시는 분이 되셔서 우리를 향해서 내가 책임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삶과 이 땅의 모든 역사, 이것들이 다 하나님의 책임 아래에 있다는 것이지요.
규칙을 정해주는 어머니와 아버지처럼 책임감 있게 자녀를 양육하는 양육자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무엇보다 우리로 생명력 있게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 살도록 하시는 분이시고, 부정한 것에서 정한 것으로 회복될 길을 열어주시는, 우리의 삶에 회복의 길을 만드시고 열어 보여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에 참된 책임자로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날마다 생명력을 주시며 어떠한 자리에서도 회복시켜 가시는 은혜를 보이시고 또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은혜의 기회로 주신 이날, 하나님 안에서 하늘의 생명을 맛보고 회복의 은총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 날을 주셨습니다. 새 아침, 우리의 묵은 날들을 보내고 새롭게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새로운 소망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자리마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도전이 있고 염려가 있으며 결정하고 선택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더하셔서 보다 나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 평안을 허락하여 주셔서 심지가 견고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 담대한 소망의 길을 걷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드러내고 흘려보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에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상하고 영혼의 목전까지 물이 차오르는 그런 삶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능력이 되셔서 능히 이겨내고 싸워내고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힘과 능력과 방패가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좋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